문화관 이제 3층에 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여기에는요, 대구의 근현대 문학사를 전시한 공간이고 1910년도에서 1950년도입니다. 자, 이제 1910년도, 20년대 예, 대구의 문학사. 이 보니까 대구는 문학의 고장이네요. 예, 문학의 고장입니다. 박목월, 계성학교 교사, 뭐 백년설 이런 분들, 예, 보니까요, 대구는 문학의 고장이에요. 문학의 모윤숙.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분만 이렇게 계속 보는 겁니다. 예, 대구의 어떤 문학 작품들입니다. 예, 대구의 문학의 작품들입니다. 여기는 다방들, 상록수 다방, 은다방, 예, 이렇게 모나미 다방. 그러니까 여기는 대구의 예, 다방이라고 하면 어떤 문화 공간이 됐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고요. 다방 1950년대 문학 유니버스. 다방에서 그야말로 문학이 꼽히고 시와 작품이 나왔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겠죠. 예. 예, 여기도 쭉 다방의 모습입니다. 다방. 옛날에는 다방에서 문학이 싹 텄군요. 예, 여기는 문학관 건립에 도움을 주신 분들, 그 다음에 기정기탁자 명단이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호우 시인, 박목월 시인, 백기만 시인, 예, 이장희, 이렇게 예, <laughs> 예, 문학에 관해서 잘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구는 명작의 본향이다 라고 하는 거 나와 있고요. 아이고, 김동리, 이상화, 대구를 빛낸 문학가들이 참 많네요. 예, 이춘수 시인도 우리 대구 출신인가 봐요. 예, 놀랍습니다. 자, 구상 시인도 대구와 관련이 있고요. 정말 대구는 김동리, 감나무집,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야, 조지훈. 그러니까 한국의 문학은 대구를 빼고는 유치환, 이호우, 정말 김춘수 시인, 아까 이춘수가 아니고 김춘수, 그러니까 이육사, 이영창, 예, 다방에서 문학이 꽃피었다라고 하는 것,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정말 1900년대 많은 그 문학 자들을 배출한 고장이 바로 대구입니다. 박양균 시인, 예, 많은 자료들을 기증도 이렇게 하시고 많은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정말 대구에 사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대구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꼭 한번 방문해야 될 고장이 바로 곳이 바로 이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문학방송국, 예, 예. 명예의 전당, 이장희 이상학, 현진건, 예, 예. 오늘 참 여기에 참 잘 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laughs>
갑시다.
자, 한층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